최근에 3.3 적발한다고 난리도 아니죠. 이거 근데 저는 이거 터질 게 터졌다고 생각을 해요. 예전부터 계속 말을 했는데 지켜지지가 않아. 오늘 제가 확실하게 교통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3.3하고 4대 보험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대표님들은 그냥 인건비 신고하면 아, 뭐 우리 직원이 되게 많대요. 막 직원이 10명이래요. 근데 10명이 만약에 다 3.3이다. 그럼 거긴 직원이 없는 거예요. 3.3은 직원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럼 3.3은 프리랜서. 더 쉽게 말하면 사업자가 없는 사업자예요. 되게 이상하죠. 근데 중요한 건 사업자가 없는 사업자다. 내 사업장 안에서 사업자가 있다는 거 이상하잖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음식점에서 알바생이 있네? 3.3 신고라는 순간 음식점 안에 사업자가 있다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럼 내 직원은 뭐냐? 갑과 을의 위치. 너 몇 시까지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해? 그리고 그 근무 시간 동안 휴게 시간은 얼마고 너 이런 이런 일 해야 돼. 내가 뭔가 갑이죠. 을이고. 그런 관계가 고용관계예요. 그게 내 직원인 거예요. 우리가 4대 보험 들어가는. 하지만 일반적인 조그마한 영세업자에서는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직원이 안 뽑혀. 거기서 월급 많이 못 주잖아요. 나 200만 원 준다고 했으면 200만 원 받아야 할 걸 기대하는데 4대 보험 다 떼면 180만 원 나온단 말이에요. 직원이 안 뽑혀. 두 번째, 대표님이 급여를 줄 때 200만 원만 주는 게 아니고 220만 원을 줘야 돼요. 사실 20만 원은 국가에 내야 되거든. 4대 보험료로. 이게 부담이 되니까 오케이, 우리 서로 합의하자. 서로 너도 4대 보험 내고 나도 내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3.3만 떼고 줄게. 우리는 너는 프리랜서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이슈가 될 게 있어. 특정 업종은 3.3 신고가 아예 불가능하다. 대표적으로 요식업. 말이 안 돼. 내가 스시 장인이면 몰라. 오마카세에서 스시 장인을 잠깐 초빙했어. 그거는 3.3 신고 가능하죠. 하지만 일반적인 음식점은 안 된다 라고 보면 돼요. 이게 이제 대표님들의 업종마다 내가 3.3을 신고할 수 있는 업종인지 4대 보험 신고 들어갈 수 있는 업종인지 명확히 인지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헬스장을 따져볼게요. 유니폼을 입었어. 몇 시까지 출근해. 그럼 근로자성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이 트레이너가 내가 일한 만큼 상여를 받네? 그럼 또 이분도 사업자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즉 프리랜서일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명확히 그 세팅이 들어가 줘야 돼요. 어떻게 신고하기 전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조금 더 전략적으로 가면 내가 이 사람을 채용해서 얻는 세액공제보다 다른 쪽 세액공제가 더 크다면 나는 이 근로자를 근로자로 안 보이게 하는 세팅이 들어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을 내가 4대 보험을 들어가게 하면 이 사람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세액공제보다 내 사업체 본연의 자체가 세액 감면이 커. 그럼 저는 이 세액공제를 받고 여기에 주는 거는 프리랜서식으로 줄 수 있게 세팅을 바꿔줘야겠죠. 하나의 차이예요. 되게 조그마한 차이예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업종 제가 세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헬스장, 뭐 미용실, 학원. 자, 헬스장, 미용실은 창업 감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냥 극단적으로 제가 지방인이라고 해볼게요. 저 세금 100% 감면 되는데 뭐하러 이 사람 채용해서 세액공제 받는 걸 하겠어요. 그럼 저는 그런 사업자라면 최대한 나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프리랜서 쪽으로 입증받을 수 있도록 제가 사업자 세팅을 바꿀 거예요. 반면에 학원 같은 경우는 감면 대상이 아니야. 그럼 나는 세금 줄여야 되죠. 그러면 이 근로자, 내가 주는 나를 위해 일해주는 분을 활용해서 세금 줄여주는 게 좋겠죠. 그럴 경우에는 우리의 이 고용 관계를 조금 더 다질 수 있는 그렇게 업무적인 세팅이 들어가줘야겠죠. 단순히 어떤 게 얼마 이득이고 이런 거는 이제 없어져야 돼요. 실제로 어떤 상황인지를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컨설팅이 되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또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받았을 때 risk taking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또 이거 소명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로 좀 입체적으로 좀 가줘야 돼요. 자, 이제 뭐 뉴스 보면 단속이 나온 것처럼 이제는 준비해야 될 때예요. 내가 인건비를 주는 게 3.3으로 주는 건지 4대 보험이 들어간 정규직을 주는 건지를 대표님 인지를 해야 돼. 그리고 인지가 안 되면 꼭 상담을 받고 어떻게 나에게 유리한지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결단하셔야 돼요. 내가 만약 직원이라고 생각한 사람이었는데 신고를 3.3으로 주고 있는 대표님들 계시다면 지금부터라도 소명 자료를 만들어 놔야 돼요. 어떻게? 상담을 한번. 지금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세수가 많이 부족해요. 제가 예전부터 우려하던 일들이 많이 이제 현실화가 되고 있거든요. 뉴스에 나온다고 혹은 세무서에서 소명서를 받는다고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미리 대응 준비를 하고 소명을 하면 문제 없을 수 있어요. 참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서 뭔가 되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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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있고, 저희 요새 세무서랑 거의 매일 전화를 해요. 정말 많은 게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럴 때일수록 좀 침착하고 내 사업체를 한번 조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